두 번째 게임 이 쿼터. 아, 너무 아쉽지만 옐로우의 성공으로 시작했습니다. 첫 골로. 나, 아, 몇 시였더라? 여덟 시였어요, 여덟 시. 십오 대 구. 아, 야, 저기 오늘 빠마머리 막아라, 빠마머리. 빠마머리 막아, 빠마머리. 세준이. 십칠 대 구. 갑자기 꽃미남 파마를 하고 와갖고 또 농, 농구까지 잘 들어가네. 십칠 대 구. 어하! 야, 박자를 쪼개는 팀장님의 슛, 박자를 쪼개는 누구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박자를 쪼개는 코트 위에 나그네. 나이스! 와, 좋아, 앞에! 유파울, 유파울. 유파울, 유파울. 야, 이거 속공 파울이잖아. 속공 파울이잖아, 이거. 여기 유파울 없어? 좋아! 좋아! 나이스 승상! 어휴, 벌써 간다. 좋아, 좋아. 스틸, 좋아. 네이비의 스몰 라인업 강하다, 강해. 오! 나이스 우선! 우선아, 공격적으로. 우선이를 막을 사람이 여기 아무도 없다. 아, violation. 네이비 화이팅! 아, 네. 야, 네. 더럽게 들어가네요. 지저분하게 들어갑니다. 지저분하게 <laughs> 결국엔 들어갔습니다. 십구 대 십삼. 십구 대 십삼. 나이스 슛! 와, 안 들어간 거였구나. 아이씨, 클린 샷인 줄. 클린 샷인 줄.
종원아, 그런 것 좀 넣지 말자. 좋아, 승상! 우와! 우와! 야, 우선이의 나이스 스틸. 이것도 클린인 줄. 아, 네, 아, 아, 네, 아우, 위험, 위험, 위험. 아, 나이스 리바운드. 아, 아, 너무 힘들어, 뛰어다니. 이십삼 대 십삼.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건! 박스, 박스! 네이비 박스, 박스, 박스! 리바운드 안 해도 박스 합시다, 박스! 사실 뭐 저도 박스를 잘 안 하지만 아, 아까비.
종원이 계속. 우와! 승상이 나이스! 야, 종원이 올라가기 쳐. 올라가기 전에 쳐. 올라가기 전에 볼을 쳐, 볼을. 종원이를 치지 말고. 쟤 올라가기 전에 엄청 허술해. 볼을 잡고 올라갈 때 허술해. 볼을 쳐. 괜찮아, 괜찮아. 이 쿼터야, 이 쿼터, 이 쿼터. 마무리 잘하기, 마무리 잘하기. 삼 쿼터에 내가 뒤집어주지. 좋아. 이쪽도 슛이 잘 안 들어가. 이게 뭔데, 이거? 이거 뭐야? 디펜스 파울, 디펜스 파울? 오펜스? 아, 뭐야, 이거 디펜스 파울이야? 이거 원래 nothing 아닙니까, nothing? 역시 매너. 자, 자, 한 골, 한 골, 한 골! 이십칠 대 십칠, 열 점 차, 열 점 차. 그냥 해, 그냥 해. 오 초. 일, 사 초 남았어요, 사 초! 삼.